네, 어벤저스전략회의 이월 삼십일 일월 순서 진행하겠습니다. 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내일부터는 이제 칠월 달이 시작이 되죠. 어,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제주도를 시작으로 해서 지금 남부지방, 어제는 아마 서울 지역도 굉장히 저녁에 비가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. 이제 아마 비가 많이 내리면 이 기후변화 때문에 국지적 호우가 많이 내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저지대라든지 이런 데 계신 분들은 미리미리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지난해에 홍수난데도 아직까지 복구가 안 된 데가 꽤 많이 있다고 그래요.
아, 그렇군요.
예.
참. 네.
그러니까 이게 참, 음, 행정이 빨리빨리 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아마 원래 복구가 안 된 데는 또 한 번 침수 피해가 있지 않을까라는 참 생각이 들고, 어, 비가 이번 같은 경우는 뭐 순간 비 강우량이 뭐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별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사람 목숨이 최고입니다. 아, 각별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먼저 들어온 소식들 몇 가지 좀 전해드리고 저희가 본격적인 좀 토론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이 대장동 사태, 아, 이게 지금 미친 영향, 더군다나 이 대장동 사태로 인해서 벌써 이재명 측근들 관련된 분들이 다섯 분이나, 아, 그중에서 네 분은 이제 극단적 선택을 했고요. 또 한 분도 돌아가셨는데 오늘은요, 또 하나의 비보가 전해졌습니다. 아, 제 같은 언론계, 아, 친구여서, 음, 김만배와 돈거래를 했던, 어, 전 한국일보, 어, 사회부장, 사회부장이, 아, 오늘 숨진 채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. 음, 충북 단양군 야산에서 사망한 채로 일단 발견이 됐습니다. 어제 동생으로부터 실종신고를 접수를 하고, 어, 수색 끝에 발견했다고 하는데요. 이 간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주택매입 자금으로, 어, 김만배 씨에게 일억 원을 빌린 사실이 확인이 돼서 지난해 일월 달에 회사에서 해고가 된 바 있습니다. 어, 특히 이제 이 뭐 재판을 지금 진행을 했는데 일 심에서 패소를 했습니다. 아마 그런 충격 등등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음, 참, 어, 언론계에서 그래도, 어, 중견 언론인으로서, 어, 법조 출입을 오래 했고, 어, 꽤 많이 알려진, 뭐 저도 아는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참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너무나 안타깝고 참 참담한 마음, 어, 금할 길이 없습니다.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. 특히 왜 이렇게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참 이렇게 희생될까라는 정말 아쉬움이 너무 큽니다.
참 이재명 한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피해가 있는데 지금 어, 선거법 위반 사건으로 구월 달에, 어, 시월 달에 이제 일 심 선고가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때 그게 바로 김문기 처장 관련된 사건이고 전형수 씨도 어, 돌아가셨고, 참 이 하나의 사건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상황이 몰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음.
그죠?
그렇죠. 예, 그 여러 가지 뭐 자괴심도 생길 것이고요. 언론인으로서 사실 언론이 이제 사회의 공기다에서 늘 감시, 예, 그러니까 제대로 된 뭐 언론이면은 보통 뭐 그때 왜 개로 표현해서 그렇지만 와치독 뭐 그런 표현해갖고 이제 권력과 자본을 늘 감시하는 아, 이런 역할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 대장동에서 나온 김만배의 돈이라는 게 대장동과 관련된 돈 아니겠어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이게 정경유착 의 그 어떤 대표적인 케이스 아니겠습니까? 대장동 비리라는 게 거기서 나, 그 나온 돈이 이제 본인의 주택 뭐 매입 자금으로 쓰이고 그게 이제 사회적 지탄이 지탄의 대상이 되면서 아마도 뭐 정신적인 정, 그, 에, 저 정신적인 타격이 굉장히 크지 않았을까.
네. 네, 맞아요.
예.
김만배는 벌써 세 번째 구속이죠. 이번에 또 저 신학림과 함께 또 구속이 됐습니다.
네, 그렇죠.
참 지금이라도 진실을 어, 드러내면 저는 뭐 많은 사람들이 좀 살릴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참 김만배라는 사람이 음, 모르겠습니다. 이게 참 기자 출신인데 거의 뭐 사업가 비슷하게 해왔어요. 자, 지금이라도 본인이 떳떳하게 모든 진실을 좀 토해내면 저는 좀 이런 비극을 막, 막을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아마 아, 구치소에서 이 소식을 김만배 씨가 접했을 텐데 본인 하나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빨리 좀 진실을 솔직하게 토로를 해놓는 것이 정말 많은 사람들 구하는 길이다. 아, 이런 어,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 보니까요, 김정은 배지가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. 그동안은 김일성, 김정일 배지를 다 아, 착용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나온 이 후보들을 보면 전부 다 김정은 배지로 다 갈아 끼웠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선대, 보통 이제 뭐 백두혈통이라고 그러는데 김정은이가 그 아버지하고 할아버지 때의 것들은 모두가 다 지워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본인이 뭔가 이제 이 아주 이 업적도 많고 이렇게 배지까지 만들어서 이제 확고한 어떤 김정은 일 인 체제를 어떤 이 확언하는 것 같습니다. 참 이걸 보면 이제 어 예전 그래도 김정일 때는 그래도 아버지를 많이 저 존중했는데 김정은 때 들어오니까 완전히 지워버리네요.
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
아,
참, 이게 세습 왕조도요.
음,
이제 에, 뭔가 이제 창건을 했을 때, 왕조를 창건했을 때, 그 이제 뭐 우리 보통 보면 이제 일대 태조들 아닙니까?
네.
그때가 뭐 가장 어떻게 보면 번성기인데, 에, 지금 뭐 이제 쇠락기로 간다. 뭐 그런 어떤 징조 아닌가 보여집니다. 예.
글쎄요. 그리고 요즘 민주당도 보면 뭐 아버지라고 그러고 이재명 대표한테 대해서 아마 다음 선거 끝나면 이재명 배지도 달고 다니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.
어, 가능하겠네요. 개, 예, 예.
아니 뭐 이제 왜냐하면 지금 아버지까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요.
그러, 그러네요.
예, 뭐, 뭐 차은우보다 잘생겼다 뭐 등등 뭐 이야기 나왔는데 뭐 완전히 한 방으로 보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아, 아버지다. 뭐 아버지인데 어떻게 하겠어요? 더 이상.
아, 그러니까요.
뭐 할아버지보다 더한 아버지인데.
예, 이재명 배지 달고 다니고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재명이 주무셨던 저 인천 계양을 그쪽 방향을 향해서 큰절 한번 하면서 이- 일과를 시작하고, 예.
예. 예. 그 김남국이가 그 조국을 향해서 사진 보고 매일 이렇게 밤에 인사하고 잤다고 그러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충분히 아마 이제 좀 있으면 어 그렇게 되면 이제 공천 백 퍼센트 확정일 것 같아요.
그렇죠.
어 그런 것도 한번 일어날 텐데 참 이게요. 어떤 한 독재자나 또 한 명의 어떤 그 이 정말 이 어 독재와 같은 사람이 있을 때 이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. 앞으로 아마 개딸들 여러분들도 저기 요거 윗동네 좀 많이 좋아하시니까 어 그 이재명 배지 다들 하나씩 다시고 어 그렇게 나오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요. 어 아주 그냥 한번 달고 한번 나와 보십시오. <laughs> 어떻게 되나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미국 정치 상황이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.
어,
이게 보니까요, 일 차 토론회가 열렸는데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마는 음, 이 바이든에 대한 지금 이 건강 문제, 아, 제가 봐도요 위태위태 하더라고요.
음, 음,
나이도 나이뿐만 아니라 말도 좀 더듬고 그리고 이게 멍한 표정을 짓고 있는 게 보니까 트럼프하고 너무 대비가 되고. 근데 참 저는 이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어떻게 좀 민, 민주당이 그런 것들을 좀 내부적으로 이렇게 뭔가 해결하지 못할까?
음.
새로운 후보들이 없을까? 왜 바이든만 있을까? 오히려 좀 새로운 인물을 내면 트럼프하고 비교도 될 텐데 굳이 저렇게 바이든을 나이가 지금 팔십이 세가 됐거든요.
네. 팔십이 세죠. 트럼프하고 네 살 차이죠.
왜 저 대안밖에 없을까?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
근데 이미 뭐 법적으로는 대의원 과반의 뭐로 정식으로 후보가 선출됐기 때문에 본인이 자진 사퇴하지 않는 한 아, 후보를 교체할 방법은 법적인 방법은 없다 뭐 이런 건데, 근데 뭐 오늘 또 어디 이제 분석 기사를 봤더니요.
네.
그 바이든이 그 죽을 썼잖아요, 토론.
네.
그 멍해갖고 그 원숭이 사진하고 옆에 그냥 같이 나란히 나온 거 그거 그걸로 한 방에 간 거거든요.
음.
어떻게 보면 그 민주당 지지자들 멘붕이 오고 그런 건데, 근데 그 바이든을 보고 그 배우자인 질 바이든이 잘했다고, 어 잘했다고 또 격려하고 칭찬과 격려를 했다는데, 근데 그 바이든이 go를 할지 스탑을 할지 결정하는 거는 뭐 질 바이든한테 달렸다 뭐 이런 분석이 또 미국에서도 나온답니다.
네. 음. 네. 아. <clears throat> 질 바이든한테 달렸다는 거죠. 네. 네. 네.
예.
제가 듣기로는 아마 백악관 인사를 거의 질 바이든이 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
어.
그리고 질 바이든이 사실상 음, 뭐 이렇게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그 이 측근 정치 뭐 이런 것들을 다 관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 언론도 지금 밥 우드워드 지금 그 워싱턴 포스트 어, 이 부편집장 같은 경우는 아주 공개적으로 바꿔라.
네. 그래요. 예. 그렇죠.
이거 안 바꾸면 큰일 난다.
후보 교체. 예. 음.
그리고 이게 질 바이든 당신한테 걸려 달려 있다. 아, 당신만이 남편한테 그냥 우리 그만합시다 라고 할 수 있다.
음.
그러니까 본인이 사퇴를 해줘야 지금 이제 다시금 어, 이 후보를 뽑을 수가 있거든요.
그렇죠. 음.
참 이거 뻔히 결과를 제가 볼 때는 진짜 올해 선거는 이렇게 만약에 그 후보 교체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갖다 바치는 거 아니에요? 예.
그죠? 우리가 보기에도 그런데 미국 내부에서도 이걸 어떻게 하지를 못한다 그러니
갖다 바치. 예. 그렇죠. 아니, 바이든이 이 정신력이 이제 육체적인 것도 뭐 어디 꽈당꽈당 하는 것보다도 정신력이 노쇠해가지고 에, 이 사람 이름 저 기억도 안 나는 걸 넘어서 허공에 대고 막수하고 말이죠.
네. 네. 그러니까 이게 아, 이 국가안보가 이게 사실은 미국의 대통령은 핵 버튼을 들고 다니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판단, 순간순간 판단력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 그런 것들을 해두려면 사실은 좀 정신이 좀 또렷해야 되는데, 예, 저는 좀 이게
예. 아, 그럼요. 그래서 단순한 나이 탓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정신력의 문제죠.
음,
그 세계 최대 강국 에, 슈퍼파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아, 그 정상적인 정신력을 아, 갖고 있는가의 문제인데 참 그러네요. 참. 음.
네, 참 이거 우리나라와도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아마 우리가 예의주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미국 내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꽤 언론들은 뭐 한 목소리를 지금 후보 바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상당한 지금 반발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남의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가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원희룡 후보가 연일 한동훈 후보를 향해서 배신자다 뭐 등등 배신의 정치다 좌파다 이야기를 하는데, 근데 정말 저희가 이런 거 안 찾아보려고 그랬는데요. 참 이게 세상이라는 게 그렇습니다. 다 이, 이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. 다 저희가 찾아보니까요, 진짜 오히려 배신의 정치와 오히려 이 좀 <laughs> 좌파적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, 제가 한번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뭐 이렇게 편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배신의 정치라고 그랬으니까 배신의 정치라는 게 근거가 뭔지, 자 거기에다가 뭐 지금 전여옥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본인이 반대하는 이유를 갖다가 뭐 이렇게 블로그에 올렸던데, 참 제가 읽어보니까요, 이게 좀 무슨 초등학교 수준도 아니고 너무 참 이, 이 논리도 없고 <laughs> 희한한 것 같습니다.
예.
자, 요 문제를 오늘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보고요. 그리고 민주당 내의 이 의원들의 이 완장찬 갑질이 정말 아주 눈을, 눈을 꼴 불견할 만큼 가관입니다. 김현 같은 경우는 또 이번에 또 사고를 쳤습니다. 자, 요 이야기와 함께 지금 민주당이 아, 이재명이 지금 시월 달에 선고가 내려진다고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내부 동료가 굉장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 이야기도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시면서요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